나는 어릴 때 신기가 있어서 귀신을 보면서 자랐다. 어느 여름날, 여름방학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 남자아이가 전학을 왔어요. 이름은 민수라고 칭할게요. 본명은 밝히긴 좀 그러니. 민수가 교실 문을 열고 들어오기 전부터 짜증이 나더라고요. 게다가 그날은 맑은 날도 아니고 시커먼 구름에 비가 무섭게도 쏟아지던 날이라. 그런 날은 음기가 강하거든요. 걔가 들어오는데 제 표정이 싸해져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미 옛적에 죽어야 할 애가 살아있는 케이스였죠. 그러니까 저처럼 팔자의 신기를 타고 나서 귀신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 실수로 그런 걸 보지 말아야 할 팔자에 그런 걸 보는 애였어요. 사람으로 태어나기 전에 망정수라고 하는 걸 마시게 하는데 귀는 그 과정 없이 태어나서 귀신을 보게 돼서 안 봐야 할 것들을 보는 애였어요. 그런 아이들은 저승에서 실수를 바로 잡기 위해서 일찍 데려가는데 살아있는 거죠. 그날 오후에 학교를 파하고 나서는데 학교 앞 도로에 개가 서 있는데 저 멀리서 트럭이 한 대 오고 있었죠. 트럭이 개 쪽으로 달려오더군요. 트럭의 반대편에는 검은 옷을 입은 사자가 개를 보면서 노려보고 있었고요. 무슨 생각이었는지 제가 개를 제 쪽으로 끌어당겼고 트럭은 개가 있던 자리를 지나서 전신주에다 차를 박았고요. 개의 어깨를 잡은 손으로 맞은편을 보니 사자가 절 노려보고 있더군요. 그 순간 온몸이 어찌나 아프던지. 그 다음 날에도 여전히 통증이 있어서 무당 아주머니께 갔더니 방에 들어서기 전부터 엄청 혼이 났어요. 왜 그랬냐고. 네가 죽고 싶은 거냐고. 사자가 하는 일은 방해하면 안 된다고. 다음에 그런 일이 있어도 그냥 눈 감고 넘어가라고 하셨어요. 갈 사람은 가야 한다고 말이죠. 그날 밤에 슈퍼를 가려고 아파트를 지나가는데 저도 모르게 아파트로 발길을 돌려서 가더라고요. 어느 동 앞에 서서 위를 보는데 아파트 9층에 아이가 보이는데 베란다 난간을 붙들고 발버둥을 치고 있대요. 그런데 순간 굳어버린 게 그 아이의 두 발목을 전날 본 그 사자가 붙들고 잡아당기고 있었고 더욱이 그 아이는 민수더군요. 무당 아주머니 경고는 무시한 채 경비 아저씨 불러서 부랴부랴 집으로 올라가서 그 집 식구들 다 깨워서 어떻게 애가 살려달라고 비명을 질렀는데 식구들은 아무도 그 소리를 못 들었대요. 개 올려서 거실에 데려다 놓는데 사자도 무서운 표정으로 같이 올라와서 한참을 노려보더니 사라져요. 그날로 해서 사흘 동안 원인 모를 열병을 골골 앓다가 사흘째 되는 날 꿈을 꾸는데 그 사자가 나타나서 다음은 없다고 한 번 더 막으면 같이 데려가겠대요. 나흘 때 되는 날 걔네 집에 찾아갔더니 집 여기저기에 무슨 부적이 그리 많은지 그 집 식구들도 민수에게 어떤 일이 있는 건지 알더라고요. 무당이셨던 민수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하나 있는 5대 독자라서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1년에 10번도 넘게 이사를 다니셨다고 해요. 사자가 오면 도망가고 그런 식인 거죠. 근데 민수 아버지는 그런 걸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 아이 이곳에 뿌리 박겠다고 저 부적도 다 떼버릴 거라면서 화를 막 내시는데 그분한테 그런 게 안 보일 테고 무엇보다 무당이었던 어머니의 존재가 많이 싫으신 듯 했어요. 민수가 안 보여서 어디 갔냐고 물으니까 학교에 놓고 온 게 있다고 학교에 갔다고 하는데 그 소리 다 듣지도 않고 신발 신는 둥 마는 둥 뛰어서 학교로 달렸어요. 왜냐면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제 맞은편 베란다 바깥쪽 그러니까 공중에 사자가 떠있더군요. 웃는 건지 안 웃는 건지 모를 그런 표정으로 말이죠. 오늘 그 아이를 데려갈 거라는 걸. 학교에 도착해서 교실에 가보니까 민수가 없어요. 민수 이름을 막 부르는데 경비실 아저씨도 어딜 갔는지 안 보이고 텅 빈 교실 여기저기 찾으러 다니는데 복도를 지나가다가 바깥을 봤죠. 그 자리에서 얼어버리고 말았어요. 학교가 언덕 중턱에 있어서 한참 걸어 올라와야 하는데 언덕 올라오는 길. 그러니까 교문 밖에 사자가 올라오는데 사자 뒤로 주인 없는 검은 자전거가 따라 올라오더군요. 운전하는 사람도 없었죠. 겨우 굳은 몸을 풀고 찾으러 다니는데 화장실에서 비명소리가 나요. 그만, 그만요. 따라갈게요. 그렇게 우는 소리까지 내더니 잠잠해져요. 화장실 문 밖에 그렇게 서 있다가 옆에 보니 그 아이 자전거에 타고 있고 그 옆에 사자가 무섭게 내려다보고 있더군요. 그 아이, 절 보면서 힘없이 미소 한번 지어주고는 앞서가던 사자 뒤에 검은 자전거에 실려서 순식간에 사라지는데 눈물이 막 떨어지더라고요. 비명소리 듣고 쫓아온 경비실 아저씨는 화장실 안에서 개 시신을 발견하고 한동안 학교 그 화장실에 개 귀신 나온다고 소문나서 애들이 무섭다고 해서 막아놓기도 했었어요. 그렇게 개가 죽고 100일 되던 날 꿈을 꿨어요. 민수가 제게 하얀 꽃다발을 안겨주고 굉장히 인상이 좋아 보이시는 할머니 뒤를 밝은 표정으로 따라가더군요. 좋은 곳에서 다시 태어났을 거라 믿어요. 학교에 얽힌 괴담들 많이들 아시죠? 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에 뭐가 있더라 등등 애들끼리 3, 3, 5 모이면 얘기 나누고들 했는데 실제로 학교에는 잡기가 많아요. 지은 지 얼마 안 된 그런 학교들 말고 역사가 오래된 학교들이요. 그런 학교일수록 그 학교에 묶여있는 귀신이 많아요. 어느 여름날에 시골 친척 내 집에 놀러 갔다가 어른들 다들 저녁에 마실 나가시고 어린 절 사촌 언니한테 맡겼죠. 사촌 언니 그날 학교에서 공포체험 같은 걸 하기로 친구들이랑 약속했는데 저 때문에 어쩌나 하다가 절 데리고 갔어요. 남겨두고 가면 100% 혼날 테니 숙직실에 선생님께 인사드리러 갔는데 안 계세요. 그날 숙직 선생님이시던 가정선생님께는 이미 며칠 전에 허락을 받은 상태라서 팀을 나눠서 자기들끼리 놀려고 하는데 제 눈치를 봐요. 난 괜찮다고 언니들 재밌게 놀라고 혼자 잘 논다고 그러면서 언니들을 내보내는데 다들 괜찮겠니? 하면서도 다들 좋아 죽더군요. 무책임한 언니들. 불 켜져 있는 교실에서 혼자 놀기도 재미없고 학교 들어올 때부터 보니 여기저기 잡기들이 참 많이 보이더라고요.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보니 이 언니들 오늘 정신 나가겠더군요. 어두운 복도를 슬렁슬렁 여기저기 둘러보면서 2층 화장실을 지나가는데 마침 언니 두 명이 화장실에 있더군요. 언니 하나는 안에서 끙하고 하나는 밖에서 기다리고 화장실 불이 나갔는지 안 켜져서 후레쉬 들고 덜덜덜 하면서 빨리 나와 가시나야 이러는데 화장실 안에 한번 들여다보고 식겁했죠. 그러니까 학교 화장실 보면 위에 천장 공간은 칸칸이 나눠져서 비어있잖아요. 그 비어있는 공간, 비어있는 역간 화장실에서 귀신 하나가 머리를 빼꼼히 내밀고 화장실 안에서 볼일 보고 있는 언니를 내려다보고 있어요. 게다가 그 순간에 비가 쏟아져 내리면서 번개까지 쾅쾅 치니까 더 선명하대요. 귀신의 얼굴이 찢어져 있더군요. 밖에 있던 언니는 번개 소리에 놀라서 엄마야 하고 친구를 내팽개치고 막 도망가고, 안에 있던 언니는 뭐 정신없이 바지도 못 올리고 나와서 뛰다가 넘어지고, 화장실에 있던 귀신이요. 지박령인지 화장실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안에서 맴돌고요. 바로 불 꺼진 교실에 다른 팀 언니들 숨어서 어떻게 굴려줄까 하고 숨어서 이야기 나누는데 그 미들 앉아있는 맨 뒷자리에 교복 입고 팔 한쪽은 떨어져 나가 죽었는지 팔은 없고 머리에서 피를 흘리는 단발머리 여학생 귀신이 앉아서 언니들 쪽을 응시하고 있고, 그 언니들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자기들끼리 희덕거리고, 다른 교실에 가니까 사촌 언니 패거리들 숨어있는 교실이 보여요. 문 살짝 열고 들어갔는데 제가 오든지 말든지 자기들끼리 희덕. 그중 한 언니가 창문 사이로 들어오는 달빛을 빛삼아 교실 뒤쪽에 있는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머리를 매만지는데 거울 안에 귀신 하나가 노려보고 있는 눈이랑 입이 없는 그런 형태였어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열심히 머리를 만지작거려죠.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정말 공포 체험하기엔 좋은 밤이더군요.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났나. 집에 가려는데 4층에 있던 언니들이 내려와요. 갑자기 남자분 목소리가 들리면서 우리 쪽으로 후레쉬를 비춰요. 체육 선생님이셨죠. 갑자기 비가 내려서 학교에 좀 늦게 오셨더라고요.
니들 여기서 뭐하냐? 뭐라 하시니까 이유를 얘기하고 가정선생님 오늘 숙직 아니시냐고 물으니까 체육선생님이 언니들을 다 1층 교무실로 데리고 오셔서는 가정선생님은 며칠 전에 자살했다고 말씀하셨죠. 언니 3명은 기절했죠. 여기저기서 비명 지르고 사촌 언니 한동안 패닉 상태였네요. 그 학교에서 나올 때까지도 자살했다던 그 선생님 학교에서 뭔가를 찾는 건지 기웃기웃하면서 왔다 갔다 하시던데 뭘 그리 찾던 건지. 이번에는 귀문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귀문이란 귀신들이 드나드는 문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흉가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좀 달라요. 흉가는 지박령이나 기운이 센 지박령에 붙들린 떠돌이 영들이 있는 보금자리. 귀문은 사자나 귀신들이 드나드는 길인데 더러 집이 귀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영화 폴터가이스트 아시죠? 그거하고 유사한데 귀문이 통과하는 곳에 집이 자리 잡으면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은 오래 못 살거나 미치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요. 13살 때 일이네요. 아버지 친구분이 초대를 하셔서 그분이 사시는 곳으로 놀러를 갔는데 멀찍이 떨어진 주택들이 바로 보이는 언덕 위에 자리 잡은 고급 빌라였어요. 아저씨가 건설업자였고요. 아저씨 내외와 집에 들어서는데 화장실 쪽이 귀문이 통과하는 곳이더군요. 살짝 열린 불 꺼진 화장실 문틈 사이로 빼꼼히 고개 내밀고 쳐다보는 귀신들의 눈동자들. 대뜸 아저씨 보고 호통부터 치기 시작했어요. 겁도 없이 여기다 집을 지었나. 아저씨는 놀라서 저를 쳐다보셨죠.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짓노. 니 핏줄이 온전하지 못할 기다. 싸늘한 표정으로 아저씨는 그렇게 한참 노려보다가 도로 차에 탔어요. 가족들 놀라서 따라 올라타고 아저씨가 헐레벌 뛰어오셔서 차를 잡았는데 화장실 문턱에 신발 세우지 말이. 귀신이 안으로 들어설 구실을 주지 말란 말이다. 이 말을 했던 이유가 무슨 이유에서 인지 화장실 문턱을 못 넘어오고 있더군요. 화장실 문턱을 경계로 넘어오지 못하고 있는데 신발을 거기에 세우게 되면 다리 삼아 넘어오게 되거든요. 택시 기사분은 엉겁결에 막 출발하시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방에 들어가 꼼짝도 안 하고 있는데 제가 그러는데 이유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가족들도 조용히 있고요. 그날 밤에 전화가 울리고 아버지가 한참을 통화를 하시다가 제 방에 들어오셨는데 나갈 준비를 하고 앉아 있었어요. 나갈 일이 생겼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말도 꺼내기 전에 가자고 하면서 먼저 섰죠. 밤에 택시를 타고 그 집 앞에 다다를수록 많이 보이더군요. 귀신 하나가 건너편으로 건너가면 반대 방향에서 건너오고 낮에는 몰랐는데 밤이 되니까 보이는데 그 빌라 뒤로 뒷산이 있는데 뒷산이 초승달 모양으로 해서 그 빌라를 둘러싸고 있더군요. 집 주위가 빽빽한 나무로 둘러싸인 곳은 별로 좋지 않거든요. 한 면이라면 모를까 삼면이 다 나무. 뒤에 숲 사이로 하얀 안개가 빽빽하게 쌓여 있어요.
물론 다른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안개고요. 뒷산 꼭대기 부분의 중간 지점에 귀문이 있고 그 귀문이 중앙으로 통과하는 곳에 그 빌라가 자리 잡고 있는 거였죠. 사람들이 다 입주를 안 한 새 빌라였는데 입주한 집은 두 집뿐이었어요. 2층의 아저씨 내외랑 바로 옆집의 아들 내외. 안으로 들어서는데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귀신들의 행렬들이란. 아저씨 집으로 들어가니까 배가 만삭인 며느리가 배를 부여잡고 주저앉아 있는데 너무 아파서 끙끙 앓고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귀신 여럿이 배를 차고 있더군요. 아줌마는 밤 미쳐서 이문저문 다 열어놓고 식칼을 부여잡고 여기저기 찌르고 다니는 걸 아저씨랑 아들이 붙잡고 있고 집안에 하얀 안개가 아주 자욱해요. 저한테만 보이는 안개. 안개 사이로 여러 귀신들이 가족을 둘러싸고 있어요. 몇 귀신은 아줌마 머리에 올라타서 잡아뜯고요. 밖에는 바람이 안 부는데 집안에만 바람이 휘몰아치고 있더군요. 다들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우리 집에 도착하자마자 양기를 잘 받은 소금 뿌려서 액막이하고 그분 가족들 앉혀놓고 들어보니 제 말을 안 들었더군요. 너무 다리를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만들어서 이미 그 빌라 자체가 귀문이 돼버려서 사람 살 곳이 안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렇게 설명을 해도 제 말 안 듣고 다시 들어가서 산지 3일도 안 돼서 아예 짐 싸서 나와버렸어요. 거기는 흉가로 변해버리고요. 아주머니는 정신병원에서 한동안 치료받으시고 아들 내외는 2달 뒤에 아들을 낳았는데 자폐아. 아저씨 사업하는 거 다 망해서 시골로 식구들 데리고 들어가셨죠. 전원주택 같은 거 고르실 때 물과 토지의 기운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곳은 괜찮지만 나무만 빽빽히 들어선 곳은 고르지 마세요. 이 얘기를 친구 녀석한테 해줬더니 그날 밤 화장실 가고 싶은데 불 꺼진 화장실 문틈 사이로 보고 있을까봐 못 가겠다고 책임지라고 어찌나 타박을 놓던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